안녕하세요, 나무꾼 우드킴입니다. 오늘 준비한 철물은 메가타이 RNR 지붕 연결 철물이고요. 지붕 만들 때 서까래 목재를 연결하는 철물입니다. 피스 구멍이 뚫려있는 부분에 피스 결합 해주시면 되고요. 투 바이 식스 목재에 RNR 철물을 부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붕 구조는 이렇게 가운데 지붕의 제일 높은 부분, 끝부분 천장 장선 목재가 한 줄 들어가야 하고요. 마루대, 영어로는 ridge board라고도 하고요. 투 바이 식스 삼십팔에 백사십 구조재로 천장 지붕 장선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RNR 철물이 서로 마주보게끔 조립해 주시면 됩니다. 보이는 구멍은 다 피스 결합해 주시고요. 가운데 부분도 다 피스 결합 해 주셔야 목재가 덜렁덜렁 거리지 않습니다. 이제 지붕 서까래 목재를 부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옆부분에 피스 구멍이 있고요. 피스 결합 그대로 해주시면 됩니다. 서까래 목재는 삼십팔에 구십 목재로 해볼게요. 투 바이 포. 서까래 목재를 사십오 도로 재단했는데 다양한 각도 부착이 다 가능합니다. 서까래만 부착하는 것보다 이렇게 수평 지지대를 부착해 주시면 더욱더 튼튼하게 지붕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서까래 수평 지지대 RNR 철물로 쉽게 지붕 구조를 만들었습니다. 지난 영상에서 보여드렸죠. 서까래 목재에 홈을 파지 않고도 장선 목재와 편하게 연결할 수 있는 알 원 철물. 지붕 만들 때 이렇게 알 원 철물, RNR 철물 사용하시면 편하게 지붕 구조를 만들 수 있습니다. 참 쉽죠? 요즘 그린하우스, 농막, 뭐 간단한 창고 이런 걸 만들기 위해서 질문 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저희가 설계를 한번 해보았습니다. 이런 구조로 만드시면 되고요. 철물을 이용하면 어렵지 않게 만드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구조를 만들고 합판으로 부착해서 만드는 거예요. 간단합니다.
이렇게 구조 파악만 하고 있어도 나중에 필요할 때 쉽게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머리 아프게 복잡하게 생각하실 필요 없습니다. 저희한테 그냥 사이즈만, 외경 사이즈만 남겨주시면 저희가 다 무료로 설계해 드리니까요. 너무 어렵다, 복잡하다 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 영상 좋아요 백 개 달성 시 댓글 남겨주신 두 분께 목공 필수 아이템 캔도 L클램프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. 지금까지 나무꾼 우드킴이었습니다. 안녕!